민주주의 발전 과정에서 역사적으로 보면 중세에서 근대, 근대로 넘어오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 인간을, 인간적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으면 그 요소들별로 격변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지? 음, 거기에 사상적인 측면에서는 뭐 과학혁명하고도 관련되어 있고, 그다음에 일부 산업혁명하고 관련되어 있고, 한데 시민혁명 당연히 관련되어 있고요. 계몽사상이라는 사상적인 조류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계몽이라는 게 우리말로 하면 꿈에서 어, 꿈에서 깨어나게 하다 이 말이잖아. 계몽. 원래는 이제 그 영어식으로 얘기하면 enlightenment죠. 어두운 데, 어두운 데다가 빛을 어, 밝힌다 이 말이지. enlightenment니까 접두사 접미사 en 붙어갖고 어, enlightenment. 어, 계몽사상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뭔가 뿌, 뿌연 게 아니죠. 어두컴컴이겠다. 그지? 암흑시대라 그랬으니까, 다크 에이지라 그랬으니까 중세를. 어두운 곳에다가 빛을 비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때 어둡다라는 거는 저기 비유적인 면 저기 표현이겠죠. 뭔가 알지 못하는 상태로 그냥 내버려 뒀던 거에다가 빛을 비춘다라고 하는 거니까, 다른 말로 하면 그거 왜 그런 거야 라는, 뭐 저게 뭐지? 저건 왜 저런 거지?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됐지? 이런 질문을 하기 시작한다 그 말이죠. 결국은 그거다, 그지? 어, 그전, 그전에는, 그전까지만 해도 의문시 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지? 그런데 거기에 여러 가지 토픽, 화제, 주제가 있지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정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치적인 의미에서는 가장 크게 핵심적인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국가였겠지. 예, 그래서 우리가 시민혁명에도 보면 초기에서는 시민혁명의 삼 대 이념이 있다 그러면 뭐 자유, 평등, 인류의 박애, 그 세 가지가 있다 그러는데 그 중에서도 자유를 가장 중요한 가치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시대 상황 아닙니까, 그지? 그 전까지는 절대왕정, 뭐 그전 또 절대왕정 이전에는 어, 봉건 영주들이나 아니면 뭐 왕들이나 그 중에 아니면 저기 지적으로는 혹은 영적으로는 교회 권력, <clears throat> 교황 중심으로 해갖고 거기에서 어, 지적으로 이렇게 억눌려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계몽사상에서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계몽사상가들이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지만, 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이제 민주주의에 관련, 관련된 얘기니까 민주주의 역사에서 중요한 토픽은 국가였겠죠. 어, 그 전에 계속 압제받아오고 수탈당해오고 뭐 이렇게 소위 삥 뜯기고 뭐 이랬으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죠 뭐. 국가가 도대체 왜 필요한 거니? 이거다, 그지? 중요한 건 이때 이제 국가는 country가 아니고 우리나라 할 때 my country 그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태어난 어떤 어, 영역이나 뭐 공동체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한 사회를 지배하는 어떤 정치적인 시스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state를 얘기하는 거예요. 고대 아테네의 폴리스 뭐 이거하고 좀 다른 건 이제 분리하는 거다, 그제? 분리를 하는 거죠. 어, 사회로부터 음, 나중에 시민사회라는 개념이 나오지만 사회로부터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뭐 생활세계라고 해야 되고 살아가고 있는 생활 영역에서부터 뭔가 개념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정치적인 어떤 대상을 하나의 국가라는 형태로 이제 분리해서 사고하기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 됐죠?
네.
네, 그냥 주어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granted, 주어진 그냥 주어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자, 그러면 국가가 도대체 왜 필요한 걸까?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는데 모든 대상, 모든 사물, 모든 대상에 대해서 그 이게 왜 필요한 건지 답을 찾아, 찾아 나가는 방법, 자주 얘기한 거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어, 그제? 어떤 <clears throat> 왜라는 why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풀어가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첫 번째는 origin이다, 그제? Origin, 기원을 찾아가는 방법이 있을 테고 일단 기원을 찾아. 그 다음에 그 기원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clears throat> 스토리를 구성해갖고 이유를 찾는 방법이 있겠죠. 또 한 가지는 이유를 찾는 거죠. 이유나 원인. 예. 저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논리적인 방법이 있을, 있을 수 있다. 그 말이지, 그지? 됐지?
네.
예, 그러니까 요거 기원을 찾는 방법에는 이제 조금 더 들어간다. 맨날 하는 얘기에서 기원을 찾는 방법에서 기원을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해갖고 기원을 찾아서 일단 거슬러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올라간 동, 올라가는 과정도 있을 테고 기원에서부터 다시 거슬러 내려오는 것도 있겠지. 음, 그래서 기원을 찾아서 거슬러 올라가는 그 방법을 우리가 genealogy라고 합니다. 이제 조금 안, 하지 않던 얘기가 나오지. 계보학이라고 그러다, 그지? Gene, 그러니까 gene이 발생, 발생, 발생시키다, birth와 관련된 거잖아, 그제? 음, 기원을 찾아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거슬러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부터 기원을 찾았으면 기후, 그 이후로부터 이제 시간 순서에 따라서 경과 과정을 다시 한번 재구성을 하는 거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 우리가 흔히 하는 거.
역사?
역사죠.
역사 아닙니까, 그지? 맞죠?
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기록이 있어요. 기록이 있어갖고 어떤 일이 어- 언제 벌어졌는지 명확한 근거가 있으면 이거란 게 필요 없죠? 있는데 뭐 뭘 찾아, 그지? 근데 없는 경우는 어떻게?
어,
없거나 불명확하거나 아니면 뭐 기록이, 그 기록 자체가 의문시 된다거나 아니면 뭐 언제나 또 역사는 또 승자의 기록이니까 음, 그런 경우는 일단 기원을 찾아서 거슬러 올라가는 과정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지? 마치 고고학처럼. 그러고 난 다음에 기원을 찾았으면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그 현재까지, 오늘날까지, 현재 모습까지, 어떤 대상이 갖고 있는 지금 현재 모습까지 그 과정 자체를 재구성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기원을 중심으로 해서 보는 거고, 이유, 원인은 논리적인 방법 아닙니까? 로직을 동원하는 거죠. 됐나요?
네.
자, 지금 처음 이제 우리가 원래 주제로 돌아가갖고 국가가 왜, 필요, 왜 필요한겨? <clears throat> 국가의, 국가가 가지고 있는 역할이 뭐냐, 뭐 기능이 뭐냐, 의미가 뭐냐, 뭐 이런 걸 할 때 이유, 원인, 뭐 국가가 있어야 하는 원인 이런 거를 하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거는 뒤집는 거지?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뒤집어 보는 거다, 그지? 어, 뒤집어서 이게 거짓이면 이게 다시, 다시 엎으면 <laughs> 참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국가가 왜 필요한 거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접근을 하는데 가장 뭐 기본적으로, 뭐 초보적이라고 좀 그렇고 가장 기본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방법이 뒤집어 생각하는 거니까 없으면 어떻게 될지 보는 겁니다. 그지? 알겠죠? 어. 자, 그럼 국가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저러한 방법으로 답을 내리려고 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사회 계약론자라고 하는 겁니다. Social contract라고 하죠. Social contract.